잠수 타는 사람.
어, 너무 극혐입니다.
<laughs> 누구나 <laughs> 저도 이제 연애 중, 그쵸.
<laughs> 저도 진짜 싫어요.
저도 이제 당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이제 잠수 타는 사람은 절대 안 된다라는 입장인데, 이제 흔히 동굴에 들어간다는 표현도 하잖아요.
아,
연애를 하든 결혼을 하든 어찌됐든 간에 두 사람이 행복하고 잘 살 수 있으면 좋겠지만 늘 행복할 수 없고 갈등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대화를 하고 이렇게 풀어나가야 되는데, 이거를 잠수를 타고 회피를 하고 외면을 하면 이런 게 갈등이 해결되지 않고 오히려 오해와 분노만 쌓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잠수 타면 이 사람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이런 것과
잠수를 타면 처음엔 약간 걱정이 돼. 처음에는. 그러니까 이게 반복되면은 이제 처음부터 화가 나는데 그게 아니라 처음 잠수를 탔다 그러면 처음에 걱정이 되잖아요.
그치.
진짜 무슨 일이 있나? 사고가 났나?
그치, 그치. 근데 나중에는 그치.
그렇게 하다가 아닌 걸 알게 됐을 때 그 분노가 이루 말할 수가 없어.
내가 얼마나 우스워 보였으면 너가 잠수를 타니?
<laughs> 그치.
약간 이렇게 되죠.
잠깐 여기서 질문 하나. 그렇다면 사실 우리 변호사인 분들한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잘 싸우는 법.
잘 싸우는 법이요?
잘 싸우는 법?
아, 그러니까 문제 해결을 어떻게 연인 간에 좀 변호사로서 <laughs> 어떤 그런 게 있냐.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거야. <laughs> 법보다
아, 결국 변호사도.
법보다 주먹입니다.
주먹.
법보다 주먹.
아니, 그 기세, 기세.
예.
<laughs> 저희는 이제 legal mind와 철저한 논리로 절대 싸움에 지지 않는다 말씀드리고요. 네.
<laughs> 기세다.
<laughs> 그러나 기세다.
싸움은 기세다. 이렇게 잠수 타는 사람의 문제가 뭐냐면 결국은 내가 나중에 너무 안 맞아서 이혼을 하고 싶을 때 이혼도 쉽지 않다는 그런 문제가 있죠.
이혼할 때도 잠수를 타는 거지.
맞아요. 협의 이혼을 하고 싶어서 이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고 하면 이제 잠수를 타고, 그래서 갑자기 집을 나가버려가지고 이혼 소장을 보내도 소장도 받지 않고, 그리고 만약에 겨우겨우 끌고 법원까지는 갔는데 이혼 의사 확인기일에 나타나지 않는다거나 하면 이제 완전히 천불이 나는 거죠. 물론 이제 소송은 상대방이 소장을 받지 않더라도 그게 저희가 이제 공시송달이라는 제도가 있어서 이혼이 끝까지 가게 된다면 될 수는 있지만, 정말 이 과정에서 의뢰인분들이 속 타는 걸 너무나 많이 봐왔기 때문에 잠수 타는 사람, 회피형 인간, 이런 사람들이랑 결혼하는 것은 절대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